안녕하세요. LG씨엔에스 주주님들 남이사입니다. 자, 구월 십일일 장 마감하고 우리 주주님들께 오늘은 인사드리고 있어요. 음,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어, LG씨엔에스 정말 크게 갈 종목이다. 어, A, 기존에는 자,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드는 그런 제조사, 엔비디아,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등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얘네들이 진짜 많이 갔다라고 하면 에이아이를 활용한, 활용한 기업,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를 활용해서 매출을 만들어내는 그런 기업이 정말 크게 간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정말 주도주가 될 거다. 이런 말씀 계속 드렸습니다. 자, 그 근거, 근거가 나왔어요. 제가 오픈 에이아이, 오픈 에이아이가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다 말씀드렸죠. 거기다가 자, 이런 기사 나왔죠. 우리 주주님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 미국의 오라클이라는 회사가 어, 클라우드 계약, 그래서 사상 최대 규모 해서 주가가 하루 만에 사십삼 퍼센트가 급등이 나오고 일론 머스크 테슬라하고 최고 갑부를 다퉜다라는 내용. 이게 엄청난 뉴스가 나왔죠. 바로 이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이거 LG씨엔에스 있잖아요. 절대 지금 매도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나중에 진짜 피눈물 흘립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아, 기사 내용을 보시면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해요. 정말 모르고 오해하는 사람들 정말 많아요. 이 오라클이라는 회사가, 어, 클라우드 계약, 이 기사 내용 하나 보고 제목 하나 보고 클라우드, 클라우드 회사인 줄 압니다. 이게 절대 아니고요. 어, 오픈 에이아이의 클라우드 사업의 그 시스템 관련해서 얘네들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는 애들이 아닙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는 아마존이 대표적이죠. 아마존이 회사에서, 어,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하지만 그것보다 클라우드 서비스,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한 매출이 더 많고 더 영업이익이 더 훨씬 높다. 깊이 들어가면, 음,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오라클이 클라우드 서비스의 시스템 업체, 시스템을 제작해주는 업체고요. 자, LG씨엔에스 보세요, 우리 주주님들. 여기 삼 대 클라우드 석권, LG씨엔에스, 엠에스 애저 에이아이 인증 획득, 네이버 클라우드와 수천억 원 데이터 센터 계약. 우리 주주님들 엘지 씨엔에스가 데이터 센터 만드는 회사인 줄 아는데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다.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시스템을 설계하고 시스템을 납품하는 회사예요. LG씨엔에스 정말 이거 우리나라 지금 주, 주주님들이 너무 몰라요. 이, 이, 지금 이 종목에 대해서. 정말 알고 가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 기존 주주님들 있잖아요. 정말 황금주 갖고 계신 거예요.
무조건 믿으십시오. 지금 우리 엘지 씨엔에스의 주가가 급등 한번 나와주고 너무나 장기간 동안 이렇게 우리를 고통스럽게 했지만, 자, 이거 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다 그냥 이게 속된 말 있지 않습니까? 자, 개미 털기다. 무조건 이거 개미 털기예요. 이거 이 종목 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정말 크게 갈 종목입니다. 지금 이 가격은 나중에 일 년, 이 년 후에 차트를 보시면 아마 요런, 요런 모양새일 겁니다. 왜냐? 더 크게 갈 거니까. 이거 정말 고점 크게 갈 종목이니까 저 믿고 무조건 따라오십시오. 아시겠죠? 지금 구간에서 몇 프로 상승하고 일, 이 퍼센트 하락하고, 자, 이런 부분에서 스트레스 받아하고 고민되시는 우리 주주님들 고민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이 종목은 칠만 원, 지금 종가, 오늘 종가가 칠만 칠백 원인데 이 칠만 칠백 원 있잖아요, 주주님들. 음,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아, 내년 이맘때쯤에는 이 칠만 칠백 원이 요 바닥, 자, 이 정도 고가에 올라와 있지 않을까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그때까지 큰 수익 얻어가실 수 있게 털리지 않고 큰 수익 얻어가고, 주가가 이런 등락을 반복할 때, 자, 가만히 계셔도 돈을 벌지만, 자, 우리 저하고 같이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 계속 반복해서 정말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무조건 라이브방 입장하십시오. 라이브방 입장 방법은 그냥 간단해요. 엘지. 한글도 좋습니다. 엘지. 엘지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라이브방 입장시켜드리고요. 제 라이브방 계시는 지금 기존 주주님들하고 같이 좀 즐겁게 좀 수익에 대한 좀 의지도 같이 키우고, 어, 정말, 어, 즐겁게 좀 수익을 크게 벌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 다 같이 함께 만들어갈 수 있어요. 아시겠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엘지 씨엔에스의 사업 영역이 굉장히 광범위해요. 우리 주주님들 그거 하나하나 다 알아가셔야 됩니다. 코인도 엮여 있죠. 등등등. 클라우드 서비스 아시죠? 데이터 센터 등 이 에이아이 관련된 이 사업 영역이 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지금 우리 주주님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최소 열 배는 된다고 생각하십시오. 반드시 그렇게 생각하시고 정말 크게 갈 종목이니까 어설픈 구간에서 매수하시고 어설픈 구간에서 매도하는 이런 섣부른 매매하지 마십시오. 정말 큰 수익 얻어갈 수 있습니다. 이 종목 하나만 가지고서도요. 아시겠죠? 라이브방 지금 바로 입장하시고요. 어, 지금 그리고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 어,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선물 하나 마련했는데요. 음, 정말 크게 갈 종목이고 제가 이게 어렵게 구한 종목인데 정말 큰 수익 얻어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말 큰 기회 잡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종목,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의 그 수익률은 거의 측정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는 세력들만 지금 매집 중입니다. 지금 장기간으로 어, 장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고 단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세력들이 매집 중에 있는 종목이고요. 이거 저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자, 에이아이, 전력, 원전 난리죠. 앞으로도 이 세 가지 분야가 계속 우상향 추세로 갈 거예요. 자, 그런데 결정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풍력하고 태양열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재생 에너지라고 그래서, 자, 지금 알이백 우리 대한민국에서 자, 관련해서 뭐 많이 이슈가 돼서 지금 관련 섹터들이 많이 들썩들썩거리고 조금 주가가 좋죠. 하지만 어, 미래에는 캐파가 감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수급 안정이 불확실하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데이터 센터 사용 못합니다. 아니, 해가 떴다 안 떴다 그러는데 이거 데이터 센터에 어떻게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을 할 수가 없어요. 신재생 에너지는. 그래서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 게 자, 원자력입니다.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 단가가 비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신재생 에너지에 비해서 원자력 에너지가 생각보다 단가가 비쌉니다. 그래서 어, 과거에 탈원전 탈원전 했던 거예요. 하지만 어, 계속 이제 수급이 늘어나고 원자력 관련돼서 어떤 기술이라든가 어, 뭐 어떤 이제 원전을 이제 많이 짓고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단가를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겠죠. 지금 현재는 캐파가 증가 중이고, 하지만 그에 따라서 뭐가 증가하죠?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거는 신재생 에너지도 아니고 원자력도 아닙니다. 예, 꿈의 에너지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자, 예, 폭발 위험도 없고 방사성 폐기물이 전혀 없어요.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인공태양 관련해서 지금 영국, 한국 개발 중이죠. 최근 들어서 뉴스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 드릴 종목이 관련 종목이고요. 자, 인공태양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한 가지 예만. 자, 석탄 이백이십 톤으로 얻을 수 있는 에너지의 양하고, 자, 인공태양 핵융합 방식이거든요. 자, 수소 핵융합 방식이 바닷물 십 톤으로 만들어지는 에너지의 양이 같습니다. 엄청나죠. 원자력에서 얻을 수 있는 단가보다 몇십 배 쌉니다. 엄청나요. 아니, 바닷물에서 수소 분리해가지고서 핵융합 발전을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미래에는 반드시 지금 인공태양이 전부 다 휩쓸 겁니다. 관련된 종목을 지금부터 가져가셔야 돼요. 지금부터 담아가지 않으시면 늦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엄청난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인공태양은 상용화 준비 중입니다. 계속 지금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그 양자 컴퓨터처럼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매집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상단에 공개해드린 공일공 사팔육일 팔칠일사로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신 분에게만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이것도 제가 뭐 마냥 무한정 해드릴 수는 없고 한정으로 드릴 거예요. 너무 많이 알려지면 안 됩니다. 자, 인공태양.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인공태양이라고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좀 약간 선착순 개념으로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제가 힌트만 드리자고 그러면, 자, 초전도 자석. 자, 신성델타테크 아닙니다. 자, 구독자 공개하는 거고요. 자, 일억 도의 초고온을 유지할 수 있는 장비 관련 종목입니다. 자, 구독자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셔야 돼요. 지금 놓치시면은 기회 없습니다. 돈 많이 벌어 가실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빨리 매집하셔야 돼요.